예, 존경하는 김태경 의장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김영욱 도지사님과 김대영 교육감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 출신 강문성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이 건의안을 대표 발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분들께 깊은 감사 말씀을 드리며 제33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COP33 남해안 남중권 유치 국정과제 채택 촉구 건의안에 대해서 제안 설명 드리겠습니다. 기후위기는 더 이상 막연한 미래의 문제가 아니라 인류 생존을 위협하는 현실입니다. 새 정부는 탄소 중립과 에너지 전환을 핵심 기조로 설정하고 NA 고속도로 구축, RE100 산단 조성, 석탄 화력 발전 폐지 추진 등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책이 실질적인 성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국제사회의 협력이 전제되어야 하며 COP33은 그 협력을 더욱 공고히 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외교 무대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대선 당시 COP33 유치를 공약한 만큼 이제 그 약속을 실현해야 합니다. COP33 개최는 여수를 비롯한 남해안 남중권이어야 하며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전남 동부권은 우리나라 기후대응 정책의 성패를 좌우할 핵심 산업이 위치해 있는 지역입니다. 여수 국가산업단지와 광양제철소가 위치한 전남 동부권은 국내 산업부분 온실가스 배출량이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COP21에서 채택된 파리 협정에 따라서 지구 온도 평균 상승 1.5도씨 제한을 목표 제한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화석연료 기반의 산업 구조를 신재생에너지 중심으로 전환해야 하며 전남 동부권이 그 대전환의 핵심입니다. 둘째, 남해안 남중권은 국제행사 경험과 기반을 이미 갖추고 있습니다. 2012년 여수 세계박람회에는 104개국 820만 명이 참여했으며 그때 구축된 인프라와 국제행사 경험은 COP33의 성공적 개최를 위한 든든한 밑바탕이 될 것입니다. 셋째, 전남과 경남이 함께 추진하는 공동 유치는 동서화합과 지방분권, 국토 균형 발전의 실질적인 모델이 될 것입니다.
남해안 남중권은 COP 유치를 위해서 2009년부터 지속적으로 노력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명박 정부는 COP 18을 카타르에 양보하고 인천 송도에 녹색기후기금 사무국을 유치하였으며, 문재인 정부는 COP28을 아랍에미리트에 양보하고 방위산업 수출을 확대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여수를 비롯한 이 지역은 번번이 후순위로 밀려났으며 정당한 보상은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더 이상 COP33은 양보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되며 대한민국 여수를 비롯한 남해안 남중권에서 개최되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김태균 의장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정부가 COP33 남해안 남중권 유치를 국정과제로 채택하고 실질적인 지원에 나설 수 있도록 본 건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모니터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